한 차원 업그레이드된 프리미엄으로 완성된 안성의 새로운 중심, 안성당왕 경남아너스빌 하이스트. 벌써부터 많은 분들이 어떤 모습으로 탄생할지 무척 기대해주고 계시는데요. 여러분의 기대에 힘입어 단지 계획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늘 씨 설명해 주시죠.
네, 안성당왕 경남아너스빌 하이스트는 경기도 안성시 신소현동 팔십사 번지 일 원 당왕지구 비 원 블록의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구 층까지 열두 개 동 총 구백칠십육 세대 규모로 조성될 예정인데요. 가장 선호도가 높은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단일 면적으로 A와 B타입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전 세대 모두 백 퍼센트 남향 위주로 배치되는 데다 경남 아너스빌만의 특화 와이드 평면 구조로 설계돼서 하루 종일 풍부한 채광은 물론 우수한 개방감으로 사생활 보호와 동시에 시원시원한 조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
네, 정말 딱 보기에도 와, 동간거리가 넓게 확보가 돼서 시원시원한 느낌이 드네요. 그리고 외관도 정말 멋져요.
그쵸? 잘 보셨는데요. 역시 눈썰미가 좋으시네요. 자, 단지는 외관 특화가 적용된 모습으로 입면 패턴과 색채, 옥탑 구조물에 특히 신경을 썼습니다. 덕분에 외부에서 바라볼 때도 남다른 프리미엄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
네, 아니 아파트가 하나의 작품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. 입주민분들의 자부심이 한층 더 높아질 것 같은데요. 그리고 보니까 조경도 굉장히 자연 친화적으로 잘 조성이 된 것 같아요.
어, 네, 맞아요. 역시 잘 보셨습니다.
음.
자, 단지 부지의 무려 삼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면적을 조경 공간으로 계획했는데요. 단지 곳곳에 내 아이와 함께 자연을 즐길 수 있는 멋스러운 공간과 산책로를 마련할 예정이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지상의 백 퍼센트 차 없는 공원형 단지로 조성될 예정입니다. 남녀노소 쾌적한 생활을 즐겨보실 수가 있습니다. 단 지하 일 층 주차장으로는 택배 차량 진입이 가능하도록 설계해서 입주민분들의 안전과 편의를 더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.
음.
자, 바로 지하 일 층에는 전 세대에 제공되는 세대 창고가 마련될 예정인데요.
오.
게다가 이 규모가 안성시 최대 규모로 조성된다고 해요. 정말 큰 메리트니까 꼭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.
와, 세상에 세상에 세대 창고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정말 입주민 여러분들의 편의를 세심하게 신경 썼구나라는 게 느껴지는데요.
네.
자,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면서요.
네, 맞습니다.
<laughs>
자, 범죄 예방 환경 설계인 셉테드 적합성 인증을 받은 단지 설계와 실시간으로 수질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스마트 수질 관리 시스템, 또 입주 전후 주거 만족도를 높여주는 입주 지원 서비스 아너스 케어로 온 가족이 안전하고 편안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는데요. 입주민분들의 생활 전반까지 꼼꼼히 살피는 안성당왕 경남아너스빌 하이스트만의 특별한 특권, 여러분이 꼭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셉테드 인증의 스마트 수질 관리 시스템 그리고 아너스 케어까지 정말 이렇게 세심한 단지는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
그쵸?
정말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. 커뮤니티 시설도 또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. 어떤가요?
커뮤니티 시설 역시 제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네.
자, 입주민 편의뿐만 아니라 프리미엄 단지만의 자부심까지 느낄 수 있는 고품격 커뮤니티를 준비했는데요. 먼저 경로당, 어린이집은 물론 입주민분들의 건강 도모와 즐거운 여가를 위한 피트니스와 실내 골프 연습장, 자녀들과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남녀 독서실, 작은 도서관, 다 함께 돌봄센터 등이 조성돼서 자녀들이 늦은 시간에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.
네, 정말 이렇게 쭉 보니까요. 새롭게 변화할 안성에 딱 걸맞는 고품격 프리미엄 주거단지가 탄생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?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. 홈페이지와 문의전화 그리고 견본주택 방문을 통해서 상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주거 공간 내부 모습이 궁금하신 분들은요. 다음 클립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.